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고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인류에게 이런 귀한 아버지의 진리의 말씀을 사랑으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 간곡히 청원드리옵건대 주신 말씀을 실제적으로 행하여 열매를 맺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과 어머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아버지 주신 말씀에 충직하고 충실하게 올바르게 반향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머니, 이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모든 마귀, 나라를 파괴시키고 파탄으로 몰고 가는 이 모든 거대한 마귀의 세력을 하나도 남김없이 모조리 다 뿌리째 캐내어 어머니의 위대하신 완덕의 발 아래 봉헌드리오니 사랑할 어머니 완전히 그 모든 마귀를 괴멸시켜 주시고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처럼 숨통을 끊어놓으시고 골통을 부숴버리셔서 이제 아버지의 뜻 선의 세력이 이 나라의 주도적인 세력이 될 수 있도록 선과 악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 모든 것에 개혁과 혁명과 그리고 새로운 탄생이, 선의 탄생이 이 나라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한 갈망으로 어머니께 이 나라를 봉헌드리며 청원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의 윤피아 수녀입니다. 오늘도 하느님 아버지께서 인류에게 주신 진리의 메시지 여러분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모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이 세상에서 인류는 지금 온 역사를 통틀어 가장 중대한 시기에 접어들고 있다. 나의 정의는 광범위하며 이미 지상의 모든 곳에서 약하게나마 나타나고 있다. 만약 나의 모든 자녀들이 지금 이 시대의 표징에 주목하고 주의를 기울인다면 나는 그들의 회개에 주목하고 나의 정의를 완화시켜 줄 것이다. 그러나 현재 이 세상에는 전 세계적인 전염병과 전례 없는 규모의 자연재해들, 그리고 해결되지 않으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여러 나라 간에 고조되고 있는 마찰 등이 존재한다. 천연자원들은 보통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경우가 많다. 정치적 차이는 그 최종 합의에서 세상의 미래를 설계해야 하는 책임이 따른다. 인간은 창조하고 파괴할 수 있는 힘과 지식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마음속에 무엇을 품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모두를 위한 더 큰 선을 위해 행동하도록 사람들의 마음에 영향을 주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이 메시지들이 주어지고 있는 것이다. 나는 너희가 지금 이 순간부터 나의 말에 주목하고 너희 마음을 나의 계명이 요구하는 바에 맞추도록 촉구한다. 이것이 너희의 마지막 희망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세상의 악을 이길 수 있는 방법. 많은 메시지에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죠. 기도와 희생, 극기. 이런 거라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같은 관점의 나라에서 우리에게 유일한 마지막 희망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계명을 지키는 거. 총칼을 들고 나가서 싸우는 것도 아니고, 정의에 불타 올라서 욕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폭력을 행사하는 것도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아닌 오로지 이 마귀를 물리쳐 이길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뭐냐? 그저 하느님께서 이 인류를 가엾고 불쌍하게 여겨주실 법한 대신 배상과 보속드리는 행위, 대신 이 인류의 죄악을 내가 대신 짊어지고 예수님처럼 어머니처럼 희생제물로 저를 내어드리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뉘우칩니다. 이런 배상보속의 기도, 극기, 고통 사랑하기, 주어지는 희생을 기쁨으로 여기면서 하기, 이런 모든 것들이 일상생활에서 소소하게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마음만 먹으면. 이건 그리고 다 정신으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엄청 큰 힘이 들거나 그런 것도 아닙니다. 이런 것을 끊임없이 하는 것. 그리고 오늘 주신 것을 더 플러스 시키면 계명이 요구하는 바를 실천하고 사는 것. 하느님 아버지의 계명을 내가 그냥 머리로만 알고 피상적이고 막연하게 뇌피셜로만 간직하고 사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구현해서 뭔가 열매를 맺게끔 하는 이 삶을 나부터 사는 거. 이게 우리가 이 인류를 구할 수 있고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희망이다. 결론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차근차근히 보시면 자녀들아, 이 세상에서 인류는 지금 온 역사를 통틀어 가장 중대한 시기에 접어들고 있다. 가장 중대한 시기에 접어들었다라는 것은 요한계시록에 보면 거의 끝부분 마지막, 이제 탕녀가 패망하기 직전의 마지막. 그래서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성화의 시대가 도래할 거고, 이 악으로 가득한 시대는 망할 이 과도기적인 상태에 살아가고 있는데 아무도 이 중요성에 대해서 깨닫지도 궁금해하지도 갈망하지도 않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그렇지만 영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정의.
아, 그 다음 줄에 있는, 있는 말씀이네요. 나의 정의는 광범위하며 이미 지상의 모든 곳에서 약하게나마 나타나고 있다. 자, 여러분, 정의가 뭘까요? 불의를 겨-, 징계하는 거죠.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 불의를 징계하는 겁니다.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죠. 정의라는 거는 진리에서 벗어난 대가를 지불하게끔 아버지께서 허락하시는 것. 이게 다 주님의 정의입니다. 자, 그런데 이미 약하게나마 나타나고 있대요. 우리가 알다시피 여러분 중국에 지금 다 잠기고 난리 난 거 아시죠? 비가 몇 개월을 와가지고 지금 그 댐이 언제 붕괴될 것이냐 초미의 관심사 노심초사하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이런 일이 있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주님의 정의께서 허락하신 이런 분쟁이나 이런 자연재해나 뭐 여러 가지 것들, 이게 다 주님의 정의가 이미 광범위하게 약하게나마 쏟아붓고 계시다라는 증거들이죠. 만약 나의 모든 자녀들이 지금 이 시대의 표징에 주목하고 주의를 기울인다면 나는 그들의 회개에 주목하고 나의 정의를 완화시켜 줄 것이다. 지금 중요한 거는 회개해야 된다라는 거죠. 회개하고 뉘우치면 용서해 주실 수 있으신데 얼마든지, 문제는 뭐냐? 회개하는 영혼들이 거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의 정의는 인간의 이 교묘하고 유리한 마귀들하고 다른 것이 어, 회개하지 않아도 네 편 내 편 한 편 먹고 아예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렇게 넘어가는 게 인간의 그 맞지도 않는 고무줄 잣대 같은 이런 기준이잖아요. 그렇지만 하버, 아버지의 정의는 퍼펙트 하시기 때문에 누가 회개한다. 그때만 용서하시고 자비가 나가는, 그때만 자비와 사랑이 누가 회개하고 진정으로 뉘우친다. 그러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때서는 용서해 주시는, 이게 자비와 사랑이 바로 아버지는 이런 정신이시거든요. 그래서 회개도 하지 않았는데 거저 자비를 주실 수는 없어요. 뉘우치지도 않고 잘못했습니다. 용서를 청하지도 않았는데 거저 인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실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법칙이에요. 그래서 회개가 그토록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시잖아요. 지금 하느님께서. 이 시대가 지금 이렇게 온갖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뭐 온갖 곳이 난린데 몸살을 앓고 있죠. 악이 기승을 하는 바람에. 그런데 이 표징이 아 지금 성경에서 보니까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시대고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과거에. 너희는 어떻게 이렇게 굼뜨고 아둔하냐. 아니 바람이 불면 뭐 서쪽에서 무슨 바람이 불면 아 비가 오겠군, 태풍이 불겠군 이런 건 알면서 시대의 변화와 징표는 전혀 못 읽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정도로 인간이 아둥하고 진리에 대해서 배우지 않고 들어본 적이 없다 보니 아무리 표징이 있다 한들 오죽하면은 망하기 전날인데 시집가고 장가간다라고 말씀하시죠. 이런 수준이에요, 인간이.
그러니까 이 표징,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 세계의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악이 기승하고 날뛰는 이 모든 표징들이 아, 이거 지금 망하기 직전의 시대구나라는 것을 캐치하고 알아차리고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영혼이 거의 없기 때문에 회개도 안 하고 회개를 안 하니까 용서도 해주실 수 없는 그 정의의 불을 쏟아 부으시더라도 회개를 하면 다시 완화시켜 주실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거고 그게 신적 질서의 법칙이거든요. 근데 회개를 안 하니까 그냥 다 쏟아 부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때 이 마귀가 예뻐서가 아니라 이 나라를 사랑하니까 이 나라가 더 놔뒀다가는 심하게 망가지고 망해서 회생 불가능하면 안 되니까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나라의 모든 악이 저지른 죄악을 제가 대신 회개하고 보속합니다, 아버지. 이 기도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대신 바쳤으니까 회개의 기도를 조금 완화시켜 주실 수가 있죠. 바로 이런 원리 가운데에서 하느님의 신적인 질서가 구현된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현재 이 세상에는 전 세계적인 전염병과 전례 없는 규모의 자연재해들, 그리고 해결되지 않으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여러 나라 간에 고조되고 있는 마찰 등이 존재한다. 그렇죠. 지금 이 세상은 유례없는 전염병, 지금 코로나가 몇 달이 됐는지도 모르는데 아직도 안 없어지죠. 이 전염병은 게다가 공포감을 조장하는 바람에 이 마, 마귀의 정부는 또 요걸 가지고 국민을 다스립니다. 노예처럼. 하여튼 이런 유례와 전례가 없었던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코로나, 또 자연재해로 지금 중국이 물난리가 난 것과 기타 다른 곳도 우리가 미처 다 알지 못하는 지구의 많은 곳에서 다양한 자연재해들로 몸살을 앓고 있죠. 그리고 뭐 국제 간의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들은 북한의 정세도 굉장히 불안정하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중국도 전문가들 의견으로는 이미 망한 것과 다름없는데 그 붕괴가 겉으로만 보이지 않는 거라고 말할 만큼입니다. 그럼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어수선한 세계적인 정황, 이런 것들이 다 이 시대의 징표를 보여주는 표징인데 사람들은 깨닫지를 못해서 지금 중요한 게 뭔지를 모르고 이때 가장 중요한 건 회개하고 뉘우치고 하느님께로 어서 빨리 돌아가는 거. 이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라는 것이죠. 천연자원들은 보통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경우가 많다. 그렇죠. 지금 가뜩이나 자원이 부족해서 미래에 어떤 자원으로 어, 국가를 먹여 살려야 되는가에 대한 초미의 관심을 갖고 있는 각국의 지도자들이 천연자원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려고 아주 치열한 전쟁과도 같은 외교나 여러 가지 면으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정치적 차이는 그 최종 합의에서 세상의 미래를 설계해야 하는 책임이 따른다. 그렇죠. 이런 어떤 정치적인 견해의 차이는 세상의 미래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결정들이기 때문에 책임이 반드시 따르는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인간은 창조하고 파괴할 수 있는 힘과 지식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마음속에 무엇을 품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한 것이다. 인간이 어, 가지고 있는, 누리고 있는 여러 가지 자원이나 우리가 지금 과학기술로 인해서 눈부시게 발전한 여러 가지 무기들이나 또 우리가 이런 지력을 가지고 가공할 만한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내는 이런 인간의 여러 가지 능력들이 창조도 하지만 파괴도 할 수 있는 그런 힘과 지식과 능력 등을 다양하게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속에 어떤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는지는 중요하다는 거죠. 어, 복음에서도 말씀하셨듯이 마음에 악한 것을 품으면 악한 게 나오기 마련이다 하셨죠. 마음에 선한 것을 네가 품고 있으면 선한 것이 행동으로 결과로 나오기 마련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악한 것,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는 돈도 있고 능력도 있고 힘과 지식을 다 가지고 있는 세력이 선이 아니라 악을 마음에 품고 있는데 그들이 지도자가 된다면 얼마나 끔찍할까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미 지금 이 세상은 그들이 지도자가 됐습니다. 저희 강의를 여러 번 들어보셨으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나라가 뭔지를 금방 아실 텐데 바로 deep state라고 하고 시온주의자라고 하는 세력이 바로 그 세력이에요. 이들은 돈 차고 넘칩니다. 명예, 지위, 지식, 힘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들이에요. 근데 높은 위치에 차지하고 앉아서 이제는 할 수 뭐든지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는 것을 다 섭렵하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자신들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자 하는 신세계 질서의 주도 세력들이에요. 이들이 이렇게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모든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토록 트럼프 대통령이 열심히 싸우는 거거든요. 이들이 마음에 선한 것을 가지고 있는 주님의 세력이면, 선의 세력이면 괜찮은데 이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그걸로 전 인류를 지배하고자 하는 마귀의 세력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상대한다? 이거 과연 우리가 힘으로 가능할까요? 지력으로 가능할까요? 뭐 무기로 가능할까요? 돈으로 가능할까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마귀의 세력은 이런 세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하고 대응하고 이 마귀를 없앨 수 있는 분은 오로지 하느님 한 분뿐이라는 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어떤 인간도 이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인간은 없어요, 지구상에. 이 마귀를 물리쳐 이겨주실 수 있는 분은 유일하게 하느님 아버지 한 번, 한 분뿐이세요. 그럼 하느님 아버지께서 이 마귀를 물리치시기 싫어서가 아니라 회개하고 뉘우치고 인류가 선으로 다가와야 아버지께서 이 마귀를 더 빨리 없애주시고 주님의 정의를 <clears throat> 이 마귀 세력에게 부으실 수 있는 어떤 이런 동기에 유발이 되는 우리의 올바른 반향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반향을 하는 영혼이 극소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악이 기승해도 하느님께서 없애버리실 수가 없는 겁니다. 하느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자, 그래서 마음속에 무엇을 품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하다. 악한 것은 악한 걸 품을 거고 선한 것은 선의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두를 위한 더 큰 선을 위해 행동하도록 사람들의 마음에 영향을 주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이 메시지들이 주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마귀 세력과 대응하시기 위한 다양한 방법 중에 하나로서 이 메시지를 주신대요. 왜일까요? 이 메시지를 통해서 악과 어떻게 싸워야 되고, 악은 이런 세력이니까 어떻게 대비해야 되고, 이런 세력을 이 지구상에서 없애버리려면 하느님께 얼마나 더 잘 반향하고 의탁해야 되며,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마음에 아, 더 선한 영향력을 나뿐만 아니라 옆에 사람에게도 끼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중요한 수단으로서 이 메시지를 계속 인류에게 주시고 이 메시지를 통해서 깨닫고 좀 발견해라. 그리고 회개하고 뉘우치고 달라져야 된다라는 것을 자꾸 언급을 하시는 거죠. 인류가 알아들을 수 있게끔 반복적으로 강조를 하시는 거죠. 나는 너희가 지금 이 순간부터 나의 말에 주목하고 너희 마음을 나의 계명이 요구하는 바에 맞추도록 촉구한다. 이것이 너희의 마지막 희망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노력과 희망, 유일한 우리의 희망은 뭐냐면 하느님의 계명이 요구하시는 바를 맞추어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느님의 계명이 뭘까? 열 개의 계명이 있죠. 하느님의 권리를 인정해 드려야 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 이게 하느님의 계명을 요약 정리하면 간단한 단순한 두 개잖아요. 이 계명을 실제적으로 네가 구현해서 살아라. 그러면 구현해서 살지 않는 다른 이들이 지은 죄도 내가 구현하면서 사니까 배상보속이 되는 것이고, 또 그 배상과 보속을 받으시고 아버지께서는 마귀를 물리쳐 이기실 수 있는 명분이 생기셔서 더 마귀를 빠른 시간 안에 강력하게 응징하고 없애실 수 있는 이런 효용과 가치가 있는 것인데, 이것은 총칼도 아니고 나가서 내가 단독으로 무슨 폭탄을 던지는 일도 아니고 욕으로 싸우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오로지 하느님께서 더 많이 더 깊이 개입하실 수 있도록 내가 드릴 수 있는 것은 희생, 기도, 극기, 배상 보속하기, 이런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거고, 오늘은 덧붙여서 추가로 이제 계명, 아버지께서 주신 계명, 그 계명을 실천하고 살아라. 네가 사실적으로 구현하고 살아라. 그게 너한테 마지막 희망이 될 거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느님께서 주신 말씀을 간과한다면은 아버지의 이 노력에 어, 참 부족한 반향으로서 허탈하게 만들어드리는 것이죠. 매일 말씀을 주심으로써 자꾸 깨달아서 좀 달라지게 회개하고 뉘우쳐서 그래서 인류 전체를 구원하고 싶으신데 올바르게 반향하는 그 남은 자녀들마저도 올바르게 반향하는 그 순도와 질이 떨어진다면 참 가련한 거고 참 아버지 입장에선 안타까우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라도 이 메시지를 듣고 갈망하고 아버지의 뜻에 용해되기를 끊임없이 열망하는 우리라도 배상과 보속을 매일 이 나라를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이 나라가 더 심각한 마귀에게 유린당하는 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이 나라에 살아가는 영혼들이 제발 이제 좀 눈과 귀가 뜨일 수 있도록 그런 모든 것이 나의 기도와 희생으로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신하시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계명을 실천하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